오늘의 리즈클로젯 주제는 도쿄마켓입니다. 제가 여행 때 입었던 옷들로만 오픈했어요. 오랜만입니다. 반가워요. 제일 첫 번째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옷이라 첫날부터 꺼내 입었던 리즈 원피스. 여리여리하게 수놓아져 있는 꽃무늬가 너무 좋아요. 빈티지한 핑크. 어깨 라인이 특히 예쁩니다. 색이 강하지 않아 일상생활에서도 입기에 좋은 옷. 몸을 돌릴 때 이 팔랑거리는 움직임이 좋아요. 특히 자랑하고 싶은 건 치맛자락. 옷이 엄청 가벼워서 몸을 움직일 때마다 이렇게 천이 사락사락 흩날립니다. 살짝 머메이드 라인이에요. 빙글 돌았을 때 가장 예쁜. 상큼한 노랑색. 이 리즈 원피스는 세 컬러 다 인기가 좋은데요. 가장 밝은 건 노랑색이에요. 여름은 주위 배경이 초록빛이니까 사진 많이 찍으시는 분들은 노랑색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치맛단은 한 번 더 주름을 박아 넣어서 제가 좋아하는 머메이드 라인을 만들었어요. 넥라인은 좁은 브이넥으로 얼굴형 보완과 함께 목을 길어 보이게 만들어주고 소매는 긴 편이라 팔을 가려줘요. 이건 제가 가장 좋아하는 민트 컬러. 저는 원래 초록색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이 민트는 색이 쨍하지 않아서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가장 날씬해 보이는 컬러입니다. 속치마가 있어 비침이 덜합니다. 속치마가 두꺼운 편이에요. 꼭 컬러가 단순하지 않고 그라데이션이 되어 있는데요. 세심한 무늬입니다. 그리고 색이 조금 진해서 셀카가 잘 나온 옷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스퀘어 넥의 계절. 여행에 흰 블라우스 빼놓고 가면 안 되죠. 가장 좋아하는 화이트와 소라 컬러의 조합. 치마는 세 컬러입니다. 소라, 핑크, 그리고 블랙. 여기 진주가 포인트예요. 그리고 이 스퀘어 넥은 제가 굉장히 아끼는 건데요. 고무줄 처리가 너무너무 잘 되어 있어요. 목부터 소매 끝까지. 몸 라인을 예쁘게 만들어주는 세트입니다. 조금 깊게 파인 편인데 여행은 많이 움직여야 하니까 안이 쉽게 보이는 옷은 귀찮잖아요. 밀크 블라우스는 전혀 움직임이 없답니다. 안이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함께한 스커트는 사실 스커트 팬츠. 속바지가 따로 필요 없는 옷이에요. 컬러가 파스텔 톤이기도 하고 햇빛에 닿으면 반짝거리는 진주가 있어 여름에 가장 예쁠 스커트입니다. 라벤더색이 섞인 듯한 연보라와 연핑크 사이에 있는 색입니다. 흔치 않은 컬러라 마음에 들어요.
소라도 핑크도 인기가 좋은데 저는 두 개 다 샀어요. 여름에 속바지 따로 챙겨 입기 귀찮아서 스커트 팬츠를 입으려고요. 스커트 역시 뒤에 밴딩이 있어서 잘 늘어납니다. 그리고 이건 오프숄더로도 착용이 가능합니다. 두 가지 방법으로 입을 수 있어요. 튼튼한 고무줄, 오프숄더여도 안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번 달은 스퀘어 넥으로 입고 칠월 달은 오프숄더로 입는 걸 추천드려요. 시원시원해 보이는 디자인과 컬러감, 여름에 잘 어울리는 조합이에요. 이건 이번 마켓 일 등 제품, 인기가 정말 많은 발레리나 원피스입니다. 샤스커트를 원피스에 넣은 드레스 같은 디자인이죠. 샤스커트가 두 겹으로 되어 있어 풍성합니다. 안엔 속치마가 있어요. 비치만 조금. 위는 여름 니트, 아래는 샤스커트. 컬러는 화이트예요. 어깨 라인은 프릴 같죠? 진주 단추들도 포인트입니다. 조금 파여있는 편인데 드레스 같은 느낌을 살리려면 목 부분이 이렇게 많이 보이는 편이 더 예쁜 것 같아요. 빙글 돌았을 때 가장 예쁜 원피스입니다. 여행지에서 제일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움직일 때, 바람 불 때 예쁜 옷이 최고니까. 조금 더 날씬해 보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블랙이 더 좋을 것 같네요. 화이트보다 더 단아하고 차분한 느낌으로 친구와 함께 여행을 간다면 트윈룩으로 입으셔도 좋아요. 이 목 부분이 정말 정말 마음에 드는 포인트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스퀘어 넥은 목 라인을 더 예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샤스커트의 움직임은 블랙 컬러가 더 잘 보이죠? 단순히 스커트가 붙어있는 게 아닌 끝단 부분이 살짝 물결치듯 되어 있으니 잘 봐주세요. 다리가 조금 통통하신 분들이 입으면 더 좋을 것 같은 원피스. 쇄골 라인은 예쁘게 드러내주고 다리는 잘 가려줘요. 가장 기대한 디즈니랜드 옷. 홍콩 디즈니는 파란 블라우스였다면 도쿄 디즈니는 빨간 블라우스로. 원래 놀이공원은 조금 화려하게 입는 게 더 사진에서 잘 나오잖아요. 또 다들 머리띠를 하고 다니니까 화려하게 입어도 얼마든지 좋은 장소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리본과 레이스, 그리고 장미까지. 장미는 또 중간중간 노랑 장미가 함께 있는 게 포인트. 플리츠가 튤립처럼 되어 있는 스커트와 함께 입으니 세트 같은 느낌? 이것도 스커트 팬츠입니다. 여행은 속바지를 입고 오래 걸으면 불편하잖아요. 스커트 팬츠 최고. 움직일 때 플리츠가 살랑거리는 느낌이 좋습니다. 블라우스는 소매 끝 프릴과 단추 포인트까지 세심하게 있어요. 허리 라인을 잘 잡아주는 날씬이 레드 스커트. 블라우스는 파인 곳이 없어 하루 종일 어떻게 움직여도 편했어요. 덕분에 잘 놀았습니다.
강을 보러 갔던 날, 색을 맞춰 하늘색 원피스를 입었어요. 뒷모습이 가장 예쁜 원피스입니다. 포니테일과 함께하면 최고! 나풀거리는 팔 부분은 팔뚝을 잘 가려주기 때문에 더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달라붙지 않고 통풍이 잘 되어 여름에 좋은 원피스입니다. 무릎 중간까지 오는 기장으로 키 크신 분들께 추천이에요. 속치마가 있고 비침이 거의 없습니다. 허리 라인이 살짝 잡혀있지만 허리띠가 함께 나가요. 그날그날 원하는 라인으로 입을 수 있습니다. 하객룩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원피스. 따로 장식이 없지만 차분하고 러블리한 컬러감과 적당한 기장의 미디움 원피스예요. 피치 핑크 컬러도 아주 예쁩니다. 소매 라인이 정말 최고예요. 치마 길이는 살짝 길지만 소매는 짧아서 원피스가 답답해 보이지 않는 게 좋아요. 등판까지 함께 흘러오는 소매, 뒷모습이 정말 가장 예쁘죠? 머리 묶는 날이면 함께 입어주세요. 봄에 만났던 블랑 원피스 여름 버전의 느낌 같지 않나요? 허리끈을 하지 않으면 무릎 중간까지, 허리끈을 하면 무릎 위까지 길이 조절도 가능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절에 갔던 날, 기모노를 빌려 입을까 하다 한국에서도 비슷한 디자인의 원피스를 입고 싶어서 찾아낸 기모노 원피스. 단아한 플라워 패턴과 직선으로 이루어져 있는 디자인이 기모노의 느낌을 내요. 벚꽃 마켓 때 만났던 스모커 원피스와 상체 라인이 비슷한데 플라워 패턴은 이렇게 상의 부분이 단정한 게 제 취향이거든요. 허리 라인을 보면 끈 같은 게 있는 느낌. 마음에 드는 플라워 패턴은 꼭 여러 가지 색이 함께 들어가 있는 거더라고요. 꽃이 조금 더 세심하게 되어 있어야 원피스의 여리여리함이 살아납니다. 허리 뒤는 끈이 있어요. 정말 기모노 같은 디자인이죠? 팔 라인은 길게 내려오는데 살짝 비쳐서 뒤에서 보는 라인이 예뻐 보여요. 정말 일자는 아니지만 일자에 가까운 끝단까지 전통복을 리폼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속치마는 짧은 편이라 다리 라인이 잘 보여 키 작은 분들께도 추천해드리고 싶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컬러가 더 전통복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들어요. 그쵸? 매화 같은 느낌이 나는 꽃무늬입니다. 블랙과 네이비 그 사이에 있는 컬러인데요. 여름에 입어도 무겁지 않아 보이는 딥 컬러예요. 종아리 라인이 정말 예쁘죠? 올 여름 바닷가에 가시는 분들이 입으면 정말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모든 사진마다 인생샷을 만들어줄 겁니다. 팔 부분도 스커트 부분도 긴 편이기 때문에 저처럼 피부가 약하고 잘 타는 분들은 특히 더 추천드려요. 오늘의 리즈클로젯 도쿄마켓은 여기서 끝! 여행을 갔을 때 가장 입기 좋은, 사진도 잘 나오고 편하고 예쁜 옷들로만 오픈했습니다. 리즈클로젯의 소식을 자세히 알고 싶다면 인스타로 놀러와주세요. 오늘도 만나서 반가웠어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